안녕하세요. 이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인천시 부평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장기화된 거래 절벽에 집값이 하락 전환된 지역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출 이자와 세부담이 무거워지면서 심적 압박이 커진 집주인들이 매도 호가를 낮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아직까지는 일단 지켜보자는 움직임이 우세하지만 대선 이후에는 불확실성이 일부분 해소되면서 보유세 기준일인 유월을 앞두고 세금 회피성 급매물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세 시장은 갱신계약과 대출이자 부담에 따른 월세 전환 등으로 수요가 줄어든 가운데 계약 만기가 임박해 가격을 내린 매물 위주로 거래되는 분위기입니다. 일부 지역과 아파트 단지에서 시세가 조정되면서 새 임대차법 이후 급등했던 서울 전세 가격이 금주에는 하락 전환했습니다. 다만 봄이 사철을 앞두고 수요가 늘어날 수 있어 추세 전환을 논하기는 아직 이른 것 같습니다. 부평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일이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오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사십사 점 오 지난주 대비 영 점 이 상승하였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보합권이고 대구와 대전 매매 가격은 하락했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 낮은 상승률로 최근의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 낮은 상승을 기록했으며 전세도 영 점 영사 퍼센트 미미하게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서울은 최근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이 퍼센트의 낮은 상승률로 보합권이 형성되었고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미하게 하락하는 등 전국적으로 보합 내지 보합 근방의 소폭 상승과 소폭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오십삼 점 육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 부평구 전체 백구십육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이천삼백칠십사 개로 지난주 대비 백이십 개 증가하였습니다. 네 개 단지에서 매물 사 건이 가격을 올리고 서른네 개 단지에서는 오십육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쉰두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부평동 대림의 일 동 오 층 칠십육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 점 이억에서 사 점 팔억으로 영 점 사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부평동 래미안 부평의 백십이 동 이십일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육 점 팔억에서 육 점 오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부평동 부평동아이 일 단지의 칠 동 팔 층 오십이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 점 삼오억에서 오 점 일억으로 영 점 이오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이천삼백칠십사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이백사십 개, 오십이 점 이삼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칠백구십일 개, 삼십삼 점 삼이 퍼센트, 동일 매물은 백칠 개, 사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십일 점 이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칠백이십오 개, 칠십이 점 육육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백이십칠 개, 십삼 점 칠칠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여든여섯 개, 삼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오 점 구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인천시 부평구 백구십육 개 아파트 단지에는 사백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칠십육 개 평형에서 사십삼 점 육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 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이 점 사삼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팔 점 사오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인천시 부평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부평동 부평역 화성파크림 평단가가 삼천이백삼십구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부개동 부평코오롱하늘채 평단가가 이천칠백육십팔만 원으로 이 위, 산곡동 부평아이파크 평단가가 이천칠백이십오만 원으로 삼 위, 부개동 부개역코오롱하늘채 평단가가 이천육백팔십칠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부평동 부평동아 일 단지, 삼산동 행복한마을 서해 그랑블, 부개동 대진, 산곡동 산곡 푸르지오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천시 부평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십정동 주공뜰 한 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육억보다 십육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삼 층 이, 이십일 년 시월 십육일 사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산곡동 산곡현대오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일억보다 십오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사 층 이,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오 점 사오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십정동 동암신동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일억보다 십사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육 층 이, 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 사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부평동 부평동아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팔칠억보다 십사 점 오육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사 층 이, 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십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부평동 옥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일육보다 십삼 점 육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